따뜻한 바람이 불기 시작하는 이맘때. 산란기를 맞아 연안으로 찾아오는 반가운 갑오징어. 우리가 흔히 아는 다리가 길고 날씬한 살오징어와는 달리 갑오징어는 두껍고 다리가 짧은 것이 특징이지요. 어디서든 먹물을 뿜어내서 바다의 흑기사라고도 불리는 갑오징어를 잡기 위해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는 사금마을 사람들. 오늘도 바다로 떠나기 위한 준비가 한창입니다.
어머니, 아버지, 이 배 뭐 잡으러 가시는 배예요?
오징어 잡으러 가요.
제대로 왔네요.
예.
제가 오징어 잡는다고 그래갖고 옷을 그냥 예, 다, 다 이렇게 다 갖추 이 정도 입으면 되는 거죠?
아, 잘 됐어요.
그럼 타도 될까요?
예, 양호합니다.
이야, 이거 타면 오징어 잡으러 가는 거죠? 예. 아니, 근데 오징어도 그냥 오징어가 아니라면서요, 어머니.
갑오징어. 예?
갑오징어.
갑오징어, 갑오징어.
오징어 중에 갑오징어, 을 오징어도 아니고.
예. 예.
<laughs>
갑오징어 철입니다.
진짜요?
예.
어, 원래는 일 년 내내 잡혀요?
아니, 아니, 아니.
그건 아니에요?
예, 지금 잡는 것이 제일 맛있고, 살도 두툼하고.
그럼 언제부터 언제까지요? 지금이라는 게 언제부터 언제까지?
이제, 지금 말하자면, 올해는 삼월 초부터 나와, 삼월 한 초부터 나왔어요.
네. 삼월 초부터 그 다음에 언제까지?
예. 이제 오월, 오월 달까지.
배로 십오 분 정도 나가면 갑오징어를 잡을 수 있는데요. 갑오징어는 낮에 활동을 하기 때문에 녀석을 잡기 위해선 밤이 아닌 낮에 작업을 한답니다. 적당한 위치에 그물을 내린 후 천천히 올려보는데요.
요즘 제철인 또, 오, 저, 도다리.
도다리. 네.
또 다른 봄손님 도다리가 먼저 얼굴을 내미네요.
우와! 오징어다! 갑오징어! 그물, 그물 잡아야 되는데? 아니, 갈고리.
자, 장흥의 명물 갑오징어.
잡아도 돼요?
예.
오, 얘도 옷이고 저도 옷인데요. 얘는 갑이고 저는 을이에요.
아, 저, 정신에 그래, 정신이야.
<laughs> 와, 이거 봐요. 장흥의 오징어예요. 갑오징어. <gasps> 무게가요. 애기 엉덩이 이렇게 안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우와, 묵직하네요. 어서, 어서, 어서 넣어야죠. 어서 넣어야죠. 예. 이야, 튼실하다.
갑오징어는 각자 따로 활동을 하기 때문에 한 마리씩 드문드문 올라옵니다.
우와, 오! 이 아이가 급할 때는 먹물을 쏘는 거예요?
야, 우리가 이런 맛으로, 이런 맛으로, 저,
어머니? 네. 이야.
계속해서 올라오는 갑오징어에 바빠지는 손놀림.
우와.
그렇게 조업이 마무리돼가고 어느새 배 안은 갑오징어로 가득 찼습니다.
그나저나 갑오징어는 가까이 하기에 너무 먼 갑오징어네요. 먹물을 얼마나 쏘아대는지 <laughs> 그래서 이렇게 완전 무장을 하는 거네요.
예, 예.
어, 평상시에도 이렇게 세 분이서 같이 작업을 하시는 거예요?
예.
보통 몇 시간 정도 작업하세요?
한, 네 시간 내지 여섯 시간.
들기가 무서운 게 다들 먹물에 한번 쏘여갖고. 이 빛깔 좀 봐보세요. 이게 오징어마다 다 다르죠? 아이고야.
이것이 명물이요, 명물. 장흥의 명물.
맛이 달라요?
예.
그나저나 이 오징어는 버릴 게 없죠?
그렇지.
예, 여기 요 큰 뼈.
요 등뼈만.
등뼈는 버려요?
등뼈도 옛날에는 이래 지붕 위에다 말려놨다 갈, 어, 부스럼증 나고 상처 난데 가, 어, 갈아가지고 갈르고 그래.
네. 아. 아, 약으로?
예, 약으로.
그러고 보면 아무것도 버릴 게 없네요.
예, 버릴 게 없어.
야, 무게가.
먹은 먹대로 또 그렇게 좀 몸에 좋다고 다 먹.
그러니까요. 먹물, 먹물 요리도 하자. 아이고야, 무서워라. <laughs> 끝없이 싸요, 끝없이.
볼록한 모양의 통통한 몸매를 가진 갑오징어, 오징어 중에서도 가장 맛이 좋기로 유명한데요. 겉모습은 딱딱하고 두꺼워 보이지만 그 속살은 부드러운 식감을 자랑합니다. 갑오징어의 연한 육질을 최상으로 맛볼 수 있는 방법은 회인데요. 이렇게 세로로 채 썰듯 썰어야 그 맛을 더 살릴 수 있답니다. 싱싱한 회를 맛보았다면 갑오징어의 절대 별미 먹물찜도 만나봐야겠지요. 압력밥솥에 갑오징어를 쪄내면 연한 살의 쫀득한 식감과 먹물의 고소한 맛이 더해져서 제대로 된 별미가 완성됩니다. 부드러운 회부터 먹물찜까지 갑오징어라는 남다른 이름만큼 그 요리도 특별해 보이네요.
와, 우리가 좀 전에 장흥의 앞바다에 가서 이 갑오징어를 잡았거든요.
예.
예, 근데 그 묵직한 그 느낌을 잊을 수가 없는데 이렇게 딱 봐도 벌써 이게 두께가 역시 갑이네요.
예, 그렇죠.
<laughs> 예, 직접 설명을 좀 해주시면 이거는
예, 이거는 갑오징어 회고요.
예,
이거는 이제 먹채 찐 이게 갑오징어 그 찜이에요. 예, 예.
찜이요. 네.
이게 고단백 음식이에요.
갑오징어 자체가.
예, 예. 저지방 고단백 음식이고, 예,
네. 예. 살 안 찌고 영양가는 높은데,
예, 여성분들, 예, 여성분들 다이어트에 최고죠, 이것도.
예.
예,
근데 이 먹물의 효과도 엄청나죠. 영양가가.
예,
와, 이 비주얼은 살짝 무서울 만큼. 예, 이거 보이세요? <laughs> 네요?
부드러워진 거죠.
이쪽 한번 잘라줘봐요.
예.
지금 믿을 수가 없네요. 뭐가 들어갔는데 <laughs> 들어가는 순간 지금 없어져서 지금 깜짝 당황스럽네요, 진짜. 요 부분 한번 먹어볼게요. 요 부분도 그런지.
음. 와. 세상에. <laughs> 아니, 이 아이가 몸집이 두껍다는 선입관으로 생각했던 식감이 있는데 전혀 상관이 없어요.
예.
이렇게 부드러울 수가 있어요.
굉장히 부드러워지죠.
네.
예.
그리고 먹물이 고소한 맛을 내네요.
예, 그렇죠. 그게 훨씬 더 고소함을 배를, 배, 배를 시키는 게 있죠.
음. 와. 야, 이런 맛이구나.
또 다른 맛이죠.
와. <laughs> 하나의 갑오징어에서 맛이 바깥쪽과 안쪽의 맛, 아래 맛 이렇게 다를 수가 있어요. 와, 환상이네요. 와, 한번 보여주시고요. 예, 이 두께 보이시죠? 네. 씹는 소리가 <laughs> 여기까지 들려요.
역시 맛있네요.
맛있죠?
예.
맛있다는 표현이 우리 둘 다 한번 이하고 웃을래요? 하나, 둘, 셋, 이. <laughs> 까만가요? <laughs> 네, 정말 뛰어난 위장술 덕분에 바다의 마술사라고도 불리고 있는데 이 몸통한, 몸통에 이 딱딱한 뼈를 갖고 있어서 이름도 갑오징어입니다. 그 특별한 이름만큼이나 매력도 다양한데요. 이 야들야들한 식감과 그리고 까만 먹물과 함께 맛도 먹는 그 재미도 함께 즐겨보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기가 막힙니다. 예, 좀 까매지면 어때요? 최고예요. <laughs>